짠! 안녕하세요. 주뇽티비입니다. <laughs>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방송은요, 어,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좀 피부가 좋다, 뭐 배우님 피부관리 어떻게 하세요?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피부 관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와우.
공연을 하다 보면 메이크업이 두꺼워지고 트러블이나 피부에 관해서 되게 예민할 수가 있는데, 제가 관리하는 꿀팁을 하면서부터 괜찮아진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야, 너 무슨 썩은 우유로 세수했냐? 야, 너 무슨 썩은 우유로 세수했냐? 뭐 이런 가슴에 비수꽂는 말, <laughs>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제가 피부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무슨 뭐 비싼 제품, 세트 뭐 이런 거 다 구입해가지고 쓰고 안 맞으면 다른 사람 주고, 또 다른 세트 사가지고 또 쓰고 안 맞으면 또 다른 사람 주고, 약간 이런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품들도 좋은 것도 많이 나왔고, 그 제품들을 또 쓰면서 좀 홈케어로 관리할 수 있는 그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꾸준히 해왔고 또 이 꾸준히 한 만큼 제가 또 효과를 또 많이 봤고, 네, 그래서 한번 오늘 배워보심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의 꿀팁 한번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씻고 왔습니다. 고양이가 됐죠? <laughs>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이처카인드의 만능 버블 토너입니다. 토너인데 거품이 나서 많이 화제가 되었던 제품이죠. 화장솜에 적당한 양의 스킨을 도포한 후 피부결에 따라 정돈을 해줍니다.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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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쓱 쓱쓱쓱. 피부결을 잘 정돈해줘야 그 다음 제품들도 피부에 쏙쏙 잘 먹어요.
후히.
이번에 추천드리는 제품은 네이처카인드 비타민 크림입니다. 어, 저는 히알루론 크림도 아주 강력 추천하고 있고요. 대용량이라 많은 양을 사용해도 걱정이 없고요. 자극적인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 성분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림을 바를 땐 손가락 하나로 꼼꼼히 꼼꼼히 구석구석 발라줍니다. 피부에 바를 때는 항상 피부결 방향으로 발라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바로 스팀 타월입니다. 제 스킨케어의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요. 따뜻한 스팀 타월을 얼굴 전체에 감싼 후 지그시 약 삼십 초에서 일 분간 눌러줍니다.
Get out of here.
기분 좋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지롱. 이번엔 냉찜질을 해줄 건데요. 차가운 수건으로 모공을 조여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눈은 피해서 눌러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닥터에이지의 인센티브 더마 시카살, 아유 발음도 안돼. 시카살브 크림은 트러블이 있는 곳도 괜찮고요. 트러블이 날 것 같은 곳에서도 살짝 예방 차원에서 발라줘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가격대에 비해서 효과도 괜찮아서 지금 열심히 쓰고 있는 제품이랍니다. 보이시나요? 매끌매끌 탱글탱글 피부. 짠! 광채나는 저의 피부 비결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알려준 꿀팁으로 또 피부도 관리하시고 피부 미인도 되시고 저같이 또 이렇게 광채나는 모찌 피부로 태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도 또 나도 저런 피부 관리 한번 해보고 싶다, 홈케어로도 괜찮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